오, 마지막 눈, 오, 눈빛. 목말라. 좋아요, 구독, 완전 알림이야. 알림, 알림.
너를 알면 알수록 나는 네가 더 알고 싶은데 yeah.
아, 그거 하면 되겠다.
오늘 당장 너를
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. 뮤직비디오 원래 저런 거 보면 있잖아.
네.
그거 뮤직비디오 그거 뭐라 반응? 실시간 반 이거 뭐 뭐 그 뭐라 그래 그거.
아, 아, 그거, 그 뭐지? 하여튼 뭐 해외 반응 그런 것처럼, 네.
어, 해외 반응 같은 거. 내가 그, 이거를 뮤직비디오를 옆에 걸고 내가 이걸 보고 따라 부르는 거를 해갖고 하나를 완곡을 해서 때리면 되겠네.
네. 네. 음, 네, 반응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통으로.
그럼 깔끔하네. 그지? 잘 나왔나 보자. 오, 멋있어, 멋있어. 뭐야 이거 시작할 때 어색한데? 이거 이거 <laughs> 일부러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 일부러 약간 <laughs> 연출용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애들. <laughs> 오.
너를 알면 알수록 나는 네가 더 알고 싶은데 yeah. 오늘 당장 너를 못 보면 말라 죽어버릴 것만 같은데 yeah.
어, 넌 시원한 콜라. 어, 지금 나는 목말라. 어, I'm thinking about you, this all about me, cause I'm thirsty now.
Oh my God, 한 거야.
와우.
왜 하루 종일 너만 또 찾게 되고 찾게 되고 찾게 돼.
제주도인가? 제주도네.
My love, 널 원하고 있잖아. 내 사랑에 목말라. 혀끝까지 전부 네가 차올라. 목말라
오.
목말라.
오, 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
물을 마시고 술을 마셔도 전혀 채워지지 않는 갈증. 영화를 보고 게임을 해도 나오는 건 그저 깊은 한숨. 그래 네가 없으니까 내가 텅 빈 것만 같아.
와.
어서 어서 나를 채워줘 한 모금만이라도 yeah.
내 안에 불이 타올라. 어, 넌 아무것도 몰라. 어, I'm thinking about you, this all about me, cause I'm thirsty now.
Oh my God, 무슨 짓 한 거야.
와, 이쁘다. 와.
왜 하루 종일 너만 또 찾게 되고 찾게 되고 찾게 돼. My love, 널 원하고 있잖아. 내 사랑에 목말라. 혀끝까지 까지 전부 네가 차올라. 목말라.
해외인가? 해외를 못 나갔겠지 당연히 코로나 때문에, 그지? 제주도겠네. 제주도인가 보다. 해외 같아.
너를 마시고 너를 숨 쉴 때 내 안에 널 가득 채워. 내가 너를 느낄 때 말없이 눈 감을 때
You're the air I breathe.
You're my love.
Fame Pain uh, 사라져 cause I've changed uh, Who cares a life game No way to exchange.
오. 와. 잠깐만. 옥철이 멋있다.
하루 종일 너만 또 찾게 되고 찾게 되고 찾게 되고 날 원하고 있잖아. 내 사랑에 목말라. 혀끝까지 전부 네가 차올라. 목말라.
오, 이거 뒷목 잡기 춤이 나오네.
목말라.
오, 멋있어 멋있어. 오, 오, 수고했어 수고했어. 오, 수고했어. 영앤와일드, 영앤와일드 화이팅. 영. <laughs> 갖다 붙이기.
Oh my gosh, 내게 무슨 짓 한 거야. 왜 하루 종일 너만 왜 찾게 돼 붙잡게 돼 붙잡게 돼. 널 원하고 있잖아. 내 사랑에 목말라. 혀끝까지 전부 네가 차올라. 목말라, 목말라.
내 목소리보다 애들이 더 잘 불렀다.
너를 마시고 너를 숨 쉴 때 내 안에 널 가득 채워. 내가 너를 느낄 때 말없이 눈 감을 때 You're the air I breathe. You're my life.
좋아요, 구독, 완전 알림이야. <laughs> 알림, 알림.